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지은 지는 좀 됐는데 건축할 당시에 돈을 좀 썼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현장 영상 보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딱 봐도 이게 건축물이고요. 대충 토지 경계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두 필지인데요. 아마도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것 같고요. 대문은 두 개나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조그만 텃밭이 있고요. 연못도 있습니다. 도로는 분석할 것도 없어요. 국유지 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습니다. 개꿀딱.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지금 보이는 이 하천에서 직선거리로 사백 미터 정도, 도보 팔 분 거리에 있고요. 감정평가 금액이 삼억이 넘었었습니다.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이억 이천만 원 정도 하는데 땅이 좀 큰 편이에요. 삼백오 평 정도 되는데 그게 원래 이억 사천만 원이나 합니다. 현재 최저가 금액 기준으로 땅값도 안 되는 거예요. 개꿀땅. 그러면 바로 경매 물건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잠깐 풍경 좀 볼까요? 저기 경매 물건 보이시나요? 뒤쪽으로는 야트막한 동산에 접해 있습니다. 지형은 이 정도면은 어 제가 보러 다니는 물건 중에 거의 뭐 평지 수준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마을 풍경을 잠깐 보자면은 어 신축 주택은 거의 안 보이죠. 전형적인 옛날 농촌 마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리 전투기 소리 같은데요. 잘 들리시나요? 참고하시고요. 뒤쪽으로 야트막한 동산 보이시죠? 대충 경계선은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토지는 두 필지로 돼 있습니다. 건축물이 앉아 있는 거랑 어, 농지예요. 예, 그래서 농취증 필요하고요. 이쪽에 문이 두 개 있는데 어, 여기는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예. 어, 담장을 약간 벽돌로 야매로 쌓아놨고요. 뒤쪽으로는 썩축이 있고 그 뒤로 이거 뭐지? 사철나무인가? 예, 보이시죠? 자, 저 안쪽에 잔디밭 공간, 저게 농지입니다. 그 우측으로, 자, 제가 손가락으로 찍어 드릴게요. 여기 어, 조그만하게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는 고구마 같은데 어, 이거 지금 빨리 캐야 되는데, 그죠? 저 뒤쪽으로는 어, 제가 드론으로 좀 봤었는데 어, 산이랑 사이에 시멘트 부락 담장인 것 같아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어 뭔가 멋진 담장처럼 생길 뻔 했는데 이게 옹벽 위에다가 그냥 어 저거 뭐라고 해? 저런 것도 시멘트 기와라고 하나? 예, 그거 살짝 얹혀 놓은 거고, 바로 석축이 시작되고, 자, 여기 사철나무 맞나? 잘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담장 대신에 심어 놨습니다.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요쪽에 하얀 색깔 보이시죠? 그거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벽돌은 안쪽에서 보니까는 담장 겸 어, 그냥 야외 화로라고 해야 되나? 예, 겸사겸사 쌓은 것 같고요. 자, 요쪽 길로 제가 뒷모습을 보여드리러 한번 더 가볼게요. 조경수가 꽤 있는 편이고요. 저기 아까 말씀드렸던 우물, 아, 이 각도에 봐서도 잘 안 보이네. 지금 보시는 측면은 남쪽입니다. 어? 이거 뭐지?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 건축물 정면의 방향은 북서향 되겠습니다. 아, 이거 뭐지? 일단 건축물의 향도 좋지 않고 남쪽에 산이 있습니다. 햇볕은 많이 들어오지 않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 물건지 위치가 경기 남부 쪽이에요. 그래서 어, 많이 춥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잔디밭 중간에 연못이 있고요. 그 뒤로 펜스 같은 거 보이죠? 그거를 경계로 왼쪽은 대지, 오른쪽은 농지인 것 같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보다 조금 더 오래돼 보이죠? 평소에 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것 같고요. 구조는 시멘트 벽돌 쪼고 지붕은 제가 봤을 때 강판 지붕으로 추정이 됩니다. 딱 봐도 이 층짜리죠. 공부상 스물다섯 평인데 어, 감평서를 보면은 실측 면적 사십삼 평, 살짝 큽니다. 외벽은 페인트 마감. 물건지 인근 주택들 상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왼쪽에 있는 대문입니다. 굉장히 크고 멋있어요. 옛날에 돈을 좀 쓰신 것 같고요. 여기 초인종이 있는데, 어, 현재 소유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뭔가 수도 설비가 되어 있어요. 요 밑에 확인 가능하시죠? 왼쪽 경계 부분은 자, 이 옆집이랑 딱 붙어 있어요. 여기 뭔가 판넬 같은 걸로 덧붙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드론으로 봤을 때는 조금 경계가 애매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물건지 뒤에 있는 동산을 보러 왔는데, 자, 이 오른쪽으로 잠깐 보실까요? 따라다란딴. 아, 이거 묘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무슨 뭐 거의 골프장 같고요. 야, 근데 굉장히 잘 해놨어요. 어, 굉장히 높은 사람이 조상님이 밑에 있는 건가? 장난 아닙니다. 빨간색 지붕이랑 제가 지금 서 있는 도로랑 레벨 차이 한번 보세요. 예, 뒤쪽 산의 경사는 어, 그렇게까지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쪽 길을 통해서 물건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풀이 많이 자라서 뱀 무서워요. 자, 요거는 설명드렸던 거고, 이 층의 외벽은 목재 사이딩 같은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대문에서 주차장을 지나 판석 따라 가면은 왼쪽에 보도블럭 같은 걸 깔아놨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현관 되겠습니다. 육안상으로 봤을 때 샤시는 한 번 정도 교체를 한 것 같고요. 딱 봐도 건축물 정면에 큰 창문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야, 이거 완전 좋은 집인데 응, 아니야. 북서향. 아, 이거 뭐지? 이쪽이 남서쪽이에요. 창문이 사실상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왼쪽 집가의 경계 부분은 시멘트 블럭, 뒤쪽 담장도 시멘트 블럭인데 무너진 데가 많이 있죠. 뒤쪽 모습 계속해서 보실게요. 제시의 물건 다용도실이고요. 여기는 보일러실로 보입니다. 텃밭에 농작물이 없을 때의 모습 참고하시고요. 면적은 일 층 이십일 평, 이 층은 공부상 네 평인데 실층 면적 기준으로 스물두 평, 총 합이 사십삼 평 되겠습니다. 이 층 높이 정도에서 보는 전경입니다. 어, 뭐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일 층, 이 층 평면도고요. 제시의 물건이 많은데 대부분 주택 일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육천팔백만 원이었는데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사천팔백만 원, 평당 백십만 원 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 있고요. 주소는 안성 현매리 사일삼 다시 일 번지, 안성시청에서는 삼십 분 걸리고요. 여기 고덕신도시 지제역입니다. 사십 분 정도. 천안 아산역에서도 사십 분 거리. 고속철도뿐만이 아니고 전철역도 인근에 있죠. 성환역인가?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고속도로도 인근에 아이씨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교통 환경은 괜찮은 편이에요. 저는 여기를 어떻게 갔냐면은 케이티엑스 타고 렌트해서 갔어요. 어, 여기까지 설명을 듣다 보니까는 기억나세요? 자, 이 물건 인근에 있습니다. 대충 동네가 어떤 분위기인지 딱 짐작 오시죠? 최근 댓글 중에 결과를 좀 올려달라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결과들만 따로 묶어서 영상을 올리는 건 좀 그런 것 같아. 제 생각에는 여태까지 했던 것처럼 중간중간에 껴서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맞아, 아니에요? 그죠? 대신에 빈도수는 더 많이 해드릴게요. 얘기가 조금 샜는데 이게 어떻게 끝났냐면은 이억 구천만 원 백팔 퍼센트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주변 실거래가들이 요 정도 수준이에요. 이거 일 등 하신 분은 뭐 시세 차익 이런 걸 노리시는 분은 아닌 것 같고 거의 뭐 필요에 의해서 실수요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좀 어지럽습니다. 심란하죠? 농지랑 공장이랑 창고랑 막 혼재된 지역이에요. 그리고 지형은 평평한 편이고요. 읍내는 입장 쪽이나 이쪽으로 십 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영상 초반 부분에 봤던 하천은 여기 있는데 똥물이었던 이유가 직선거리 사백오십 미터 거리에 축사가 있습니다. 아, 이거 뭐지? 똥물? 북서쪽에도 하나 있었는데 육백오십 미터 정도로 거리가 좀 있는 편이었어요. 묘지는 보셨다시피 장난 아니고요. 이쪽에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뭔가 레미콘 공장 같이 생겨서 제가 조사를 좀 해봤는데 비금속 광물 분쇄물 생산. 저는 잠깐 있어서 분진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큰 차가 많이 다녔습니다. 참고하세요. 드론으로 보는 아 이건 묘지입니다. 거의 뭐 세종대왕릉급이에요. 그죠? 물건 뒤에 붙어있는 산의 경사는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어요. 현장 답사 가시면 직접 경사도 한번 보시고요. 건축물이 앉아있는 이 토지는 대지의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고요. 면적은 백육십 평, 작지 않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전이고요. 요거는 똑같고 면적은 백사십사 평, 영농여건 분리지역 되겠습니다. 개꿀딱. 자, 요거를 크게 봤을 때는 굉장히 뭐 삼각형 모양으로 못생겼는데 제가 살짝 좀 만져볼게요. 요렇게 선을 그어서 이 땅이 없다고 치면은 완전 이쁘지는 않지만은 괜찮아요. 그죠? 요거 잘라서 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적도고 이거는 배치도. 대지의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일 회 유찰됐죠? 평당 육십이만 원. 농지는 일 회 유찰돼서 육천팔백만 원, 평당 사십칠만 원 되겠습니다. 주변 토지 실거래가 보면서 적정가치 한번 뽑아볼게요. 오십삼만 원, 오십사만 원 거래된 게 있고 우리 토지 바로 앞에 있는 이 땅 올해 거래가 됐습니다. 평당 오십이만 원. 잡종지의 평지예요. 이거랑 그대로 비교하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을 맞추려면은 십만 원 정도 각각 빼야 되겠죠? 제가 계산한 땅의 총 적정 가치는 일억 삼천만 원이고요. 건축물의 최저 금액은 오천만 원, 두 개 더하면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사이이육칠, 건축물 면적, 땅 면적, 요거는 공부상 면적만 적어 놓은 것 같고요. 입찰일은 십일월 십사일이고요. 현재 최저가 금액은 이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다 설명한 부분이니까는 요거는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고요. 현재 채무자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